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아이템은요, 이탈리아의 프리미엄 살롱으로 모실게요. 이 아이들입니다. 네, 이번 아이템은요, 이탈리아의 품격이 느껴지는 명품 헤어 제품입니다.
네, 이태리 비사의 헤어케어 제품인데요. 전 세계 헤어 전문가들에게 가장 인정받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대요.
음, 전 세계 삼십팔 개국 이상에 수출되고 있고요. 염모제, 트리트먼트, 스타일링 제품까지 장인 정신으로 헤어 제품을 연구하는 전문가용 살롱 브랜드입니다.
음, 요 비사를 만든 분이 세르지오라는 분인데 최고의 명품이죠. 그 샤땡의 넘버 파이브
아.
아,
향유를 제공한 분이래요. 요 분이 식물 유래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제품들이라고 합니다.
제품의 성능과 안정성에도 최상급이지만 뭐 펌프, 상자, 뚜껑, 옆면 등 패키지 디자인에도 섬세함을 느낄 수 있어요.
음. 모든 사람이 적절히 사용량을 조절할 수 있는 펌프 설계, 그리고 여성들 손톱을 손상시키지 않는 패키지 고안 등 만드신 분이 얼마나 여자들을 잘 이해하는지 알 수 있겠죠.
음. 아, 진짜.
세심해.
너무 언니 공감 가는 거 있지.
손톱.
그 트리트먼트 뚜껑 딸 때 손톱 상하잖아요.
손톱 맨날, 아, 저 다 부러져요, 맨날 그것 때문에.
와, 진짜 그것까지 생각한 제품은 처음인
진짜
진짜
소름 돋았다.
것 같아.
세심하다.
근데 이 브랜드의 핵심은 아르간 오일과 아마씨라고도 하죠.
음.
Linseed 오일인데요. 외부 환경으로부터 손상된 머릿결을 부드럽고 윤기나게 가꾸어줍니다.
음.
음, 또 계면활성제와 파라벤 성분이 전혀 들어가지 않은 그런 안전한 제품이고요.
오.
모든 헤어에 적합한지 피부 테스트까지 마쳤다고 합니다.
네, 이 아르간하고 linseed 되게 훌륭한 친구들이거든요.
음.
<laughs> 먼저 아르간 오일은 사람의 생체 구성 물질과 성분이 비슷해서 보습력이 높고 흡수력도 강하고요.
음.
머리에 유연성과 윤기를 부여합니다. 그리고 다른 기름에 비해서 항산화 능력도 높아서 피부 노화와 모발 손상의 원인이 되는 활성화산소를 제거해준다고 합니다.
또 린시드 오일도 요즘 각광받고 있는데요. 필수 지방산 오메가쓰리가 오십 퍼센트 이상 함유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요 지방산이 줄어들면 푸석하고 거친 모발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린시드 오일이 그 지방산을 보충해주면서 보습력과 모발 코팅을 증가시키고요. 자연스럽게 윤기까지 흐르게 해줍니다. 오일 트리트먼트 제품들인데요. 오일은 이렇게 두 가지 제품이 있어요.
어.
좀 더 가볍게 사용하거나 조금 더 무게감을 주거나 이런 느낌으로 다르게 사용하면 되는 제품이에요.
어. 음.
오일은 좀 부스스하고 뜨는 모발을 차분하게 만들어주고 또 이 오일 세럼은 좀 더 가벼운 느낌이긴 해요.
음.
그래서 얇은 모발, 이런 모발, <laughs> 이런 모발에 사용하시면 더 좋습니다.
이런 모발, 그런 모발. 그럼 트리트먼트 오일 세럼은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저처럼 이제 모발이 가늘고 숱이 좀 적은 분들은 오일 쓰면 여기가 탁 눌리거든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 없이 볼륨감을 살리면서 오일을 사용할 수 있어요.
어.
그럼 언제 오일 트리트먼트는 사용하면 좋아요?
오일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면 건조할 때 건조 시간이 줄어들고 빗질이 되게 잘 되고요.
네. 어.
건조 후에 또 모발 끝에 발라주면 윤기가 살아나면서 아름다운 모발을 가질 수 있는 거죠.
오. 그러면 오일에 대해서 또 저희가 계속 얘기를 해봤는데 또 다른 아이들도 굉장히 많아요.
음, 그렇죠.
음.
여기서부터 보면은 샴푸, 컨디셔너, 그리고 마스크, 스타일링 크림까지 이렇게 라인이 탄탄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오.
잠깐 그냥 볼까요?
한번?
네, 이 제품을 보면 이게 우선 샴푸인데요. 아르간 오일과 린시드 오일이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서 매끄럽고 윤기 나는 모발을 가꿔주는데 이게 또 항산화 샴푸예요.
음.
음.
산화로 손상된 두피나 머릿결에 효과가 뛰어나다고 합니다.
어.
이거는 컨디셔너인데 컨디셔너 역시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고요. 모발에 들뜬 큐티클을 닫아주고 매끄러운 코팅막을 만들어서 모발이 촉촉하게 유지되는 아이입니다.
또 이 아이는 마스크 제품인데요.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주고 튼튼한 머리카락을 만들어줬다고 합니다.
모피질 내에 손상된 섬유 자발을 수리해주고 손상된 헤어의 간층 물질을 채워주기 때문인데요. 강한 머릿결을 만들고 싶다면 이 마스크 추천합니다.
음.
음.
네, 그러면 여기서 우리 정진 언니를 살롱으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잘 다녀와요, 언니.
네, 여러분 따라오세요.
안녕.
이태리 명품 헤어 브랜드를 써보기 위하여 고급 헤어 살롱을 찾아와 봤습니다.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헤어 디자이너 지연입니다. 샴푸는 오백 원짜리 동전만큼 펌프를 해서 사용하는 거예요. 두피에 손을 에멀링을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거품이 나기 시작하면 두피에 얹어주세요.
네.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청담동 헤어샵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네.
어, 항산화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첫 번째로 노화를 방지시켜주고요.
어, 우와.
그죠? <laughs> 두 번째로 손상된 두피와 모발의 건강을 되돌려주는 그런, 음, 그런 제품이에요. 트러블이 있는 분들도 쓰셔도 안심하고 쓰셔도 돼요.
아, 진짜 다른 제품으로 린스까지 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샴푸 안에 그 오일 성분들이 모발에 수분감을 충분히 넣어주어서 이렇게 건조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뭐 시술 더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laughs> 사실 이 마스크팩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일주일에 두세 번이잖아요.
이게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지금 염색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염색이나 펌 안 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요즘에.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손상도가 너무 심하니까 그 안에 간충물질이라는 걸 채워 넣어서 모발을 재생시켜주고 복구시켜주는 요 안에 마스크에도요, 아르간 오일하고 린시드 오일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서 걔네들이 영양분을 충분히 공급해주면서 모발을 매끄럽고 윤기나게 개선해주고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요.
어, 음.
흡수되라고.
그 테라피.
이제 마지막으로 nourishing 트리트먼트 해드릴 거예요.
네. 얘는 그냥 매일매일 가볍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네. 아까 마스크는 끝머리 위주로만 썼다면은 얘는 끝머리 위주로 바른 다음에 이렇게 손에 에멀링해서 이렇게 두피 쪽에 아까 얘기하신 대로 잔머리 있는 부분 있죠?
네.
앞머리 쪽까지 이렇게 발랐다가 헹궈내 주시면 부스스함이 다 잡혀요.
네.
똑같이 타월 드라이를 충분히 하신 다음에 두 번 정도.
네.
반곱슬 머리시니까 일반 모발용 에센스를 사용하시면 되고요.
네. 네.
끝머리 위주로 터치해서 발라주시고 남은 거를 두피 위에 있는 잔머리도 같이 함께 이렇게.
아. 어, 진짜 신기하다. 어떻게 오일을 그렇게 잔뜩 발랐는데 이렇게 산뜻한 느낌이죠?
그쵸. 드라이가 다 완성이 되시면은요.
네. 아, 또 바르나요?
네, 아까 젖은 상태에서 바르셨잖아요.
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두 번 정도 해서.
아, 드라이까지 하고 나니까 진짜 집에 가기 아쉬울 정도예요.
네, 이렇게 모든 시술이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 오늘 어떠셨어요?
아, 진짜 다시 태어난 것 같은 기분이에요. 이 시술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받으니까 이게 제 머리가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부드러워서 저도 이제부터 진짜 홈케어 열심히 좀 해야 되겠어요.
네.
선생님 오늘 이렇게 고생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너무 예뻐요. 찰랑찰랑.